안녕하십니까. 자, 저희 KU 골구공 첫 라운딩을 태광CC에서 진행합니다. 아, 최창규 회원님이 계셔서 더 아주 덕분에 즐거운 라운딩과 보십시오. 엄청난, 네, 엄청난 골프장입니다. 여기에 데리고 와준 최창규 회원 대박. 네, 이상입니다. 앞으로 2020년 대박나는 한 해 되세요.
앞으로 좀 오시라고.
우리 회원님들.
아, 지금 골프장이라 크게 얘기를 못해요. 지금 <laughs> 저기서 퍼팅을 하고 있어서. 반갑습니다. 아, 고려대학교 90학번 유일한 연예인 이상인입니다. 아, 오늘 우리 90 골 모임 치고 있는데 지금 물이 아주 좋아요. 아, 여러분 생활비 부족하신 분들은 여기 나오세요. <laughs> 아주 좋습니다. 자, 다음에는 우리 다 같이 즐겁게 라운딩해요.
세준이 한마디 해라.
아, 빨리 해.
아, 반갑습니다. 우리 즐거운 생활 합시다. 고맙습니다.
그래요. 우리 다음에 다 같이 한번 더 칩시다. 감사합니다.
네.